안녕하십니까, 롯데마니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어, 롯데가 반즈, 찰리 반즈에 이어 어, 터커 데이비슨이라는 어, 좌완 투수하고 재계약을 했습니다. 재계약을 했는데 어, 금액은 구십오만 달러입니다. 구십오만 달러에 어, 옵션이 십오만 달러입니다. 보장 금액은 팔십만 달러고 옵션은 십오만 달러입니다. 어, 터커 데이비슨은 어, 구십육 년생으로 올해 스물여덟입니다. 스물여덟이고 키가 백팔십팔에 몸무게가 구십칠 킬로그램입니다. 좌투좌타에 어, 이천십육 년도에 어, 십구 라운드 오백오십구 순위로 애틀란타 브레이브스에 입단을 했습니다. 입단을 했는데, 어, 이천이십 년도부터 메이저리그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에, 몇 군데를 돌아다녔는데 애틀란타 브레이브스에서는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그 다음에 어, 엘에이 에인절스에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어, 중간에 이천이십삼 년에 트레이드 돼가지고 캔자스시티 로열스에서 이천이십삼 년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어, 올해는 볼티모어 오리온스에서, 어, 오늘 보냈는데, 아, 지금,
수시 위주의 입시지도.
지금 데이비슨 같은 경우는, 어, 뭐 메이저리그에서는 그렇게 큰 성적을 내지는 못했습니다. 못했고 마이너리그 통산이 육백 이닝입니다. 육백 이닝에 육백 이닝 이상을 소화했, 소화했는데, 어, 성적은 삼십 승 사십사 패. 근데 평균 자책점은 삼 점 이입니다. 삼 점 이로 뭐 주 구종 직구, 슬라이더, 커브, 포크볼 이렇게 구사를 하는데, 음, 뭐 제가 아직 이 투수에 대해서 던지는 걸 보지 못했기 때문에 하여튼 구속이 정확하게 안 나온, 보통 이 정도 되면 뭐 키가 이 정도 백사십 중반 이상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제가 예, 영상을 올랐는데 구속은 아직 찍히지가 않았습니다. 나중에 이 영상을 보시면, 어, 터커 데이비슨이, 어, 구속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댓글로 좀 남겨주십시오. 하여튼 뭐 저는 어찌됐든 뭐 매스컴에서 뭐 잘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해도 그렇게 잘 안 믿습니다. 뭐 어찌됐든 뭐 결과치로 이야기하는 거는 맞지만, 어, 그래도 봐야지. 그러니까 참 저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롯데 스카우트들은 눈이 많이 삐었습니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잘 못 데리고 오잖아요, 가면. 근데 이게 스카우트 사람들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야구 선수가 밥 먹고 야구하는 저래 못한다. 스카우트들도 밥 먹고 맨날 선수들 보러 다니는데 저렇게 못 데리고 온다? 그러면 자격이 없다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정말 밥 먹고 밥 처먹고 막말로 밥 처먹고 선수들 어 구하러 다니는 사람이 그렇게 선수를 잘 못, 못 데리고 온다 이러면 밥줄 놔야죠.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롯데가 좀 그런 경우가 참 많습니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하여튼 뭐 터커 데이비슨이 못한다는 게 아니고 제가 어찌됐든 내년에 시범 경기 때 들어오면 어떻게 던지는지 뭐 어찌됐든 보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용병, 뭐 저는 세 명 다 구단에서 다 할 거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윌커슨은 재계약을 하면 안 된다 그래 이야기 드렸는데 결국 윌커슨은 뭐 재계약을 하지 못했습니다. 못했고 어, 터커 데이비슨이 들어왔는데 뭐 둘 다 좌완입니다. 용병 투수 둘 다 좌완이라서 조금 뭐라 해야 되나 우완 좌완 이렇게 들어오는 게 참 좋은데 그래도 뭐 잘해주면 뭐 어찌됐든 뭐 좋습니다. 어찌 잘해주기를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터커 데이비슨도 반즈와 같이 내년에 정말 어, 원투펀치로 해가지고 합작을 해서 정말 롯데 포스트 시즌 올라갈 수 있게 좀 잘 정말 잘해주기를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터커 데이비슨이 롯데하고 어, 구십오만 달러에 구십오만 달러에 재계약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